아무것도 하기 싫어 나는 지금. 아, 와, 너무 빠르시다. 이거 이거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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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하면 돼요?
맞아요. 바로 어 이렇게 해서 빨간불에다가 초록불 들어오시고 떼시면 돼요.
오케이.
두 손을 같이 눌러야지.
그 리셋은 이렇게 두 손.
아,
시작하면. 아, 마술님, 아 지금 벌써 하는 거예요? 큐 마술?
시작. 와씨, 난 어떻게 해야 돼? 큰일 났다. 얍, 됐다.
우와 뭐야?
우와!
<laughs> 이겼다.
우와!
뭐야 이거? 어 근데 안 누르셨어요.
아, 아,
아!
어 뭐야?
아, 끝났다. 아씨, 근데 이겼다.
어 뭐야 뭐야 근데? 오
저도 뻑뻑이 큐브로 할 수 있어요.
이게 샌즈 에디션?
그 아니, 섞는 거 제가 섞어도 돼요?
섞어도 돼.
어 그래요?
오
아니면은 아 이렇게 하자.
네.
그냥 더 좀 부드러운 거 하나 갖고 왔어.
아 바로 받.
큐브 마술 그거다.
자, 요걸로 섞어요.
섞어요? 아 좀 부드럽다 이거.
아, 걘 좀 부드러워.
어 이거 부드럽네. 저 완전 개뻑뻑했거든요. 아 이거 섞어주세요.
아 네네네.
와, 근데 무서워.
아니, 아 그러니까 아니 기계가 섞는 거 같아.
이 양반 지금, 이 양반 지금 약간 이 양
뭘.
<laughs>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울었어. 네.
여기 이렇게 하고 이제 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술사 vs 큐브 챔피언 누가 더 큐브 빨리 맞추는가 배틀.
아, 근데 원래 저기 뭐야 정정당당하게 할 생각은 없거든.
예.
<laughs> 어차피 마술은 약간 가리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일단 시작할게요.
예. 자 시작.
얍, 얍.
뭐야? 어이 뭐야?
다 됐다.
아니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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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지금 사 점 일. 아, 나 뭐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무것도 없어. 어.
아니 되게 묵, 묵, 묵직한데 근데.
아 이거 사기잖아 이거. 아 이거 사기잖아 이거는. 아 이거 사기잖아 이거는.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마술이 아니잖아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안 하면 되지. 되게 뭐라 그러네.
아니 마술 마 아니 마술사가 아니라 마법사신데.
아니 그 안에 꺼낸 거잖아 이거 맞춰진 거.
번외편, 번외편.
말해. 아 말해 거기.
나는 원래 가리고 맞추거든.
오.
그 이미 맞춰져 있었던 건데.
어? 어.
오?
그러네.
<laughs> 뭐야?
그러면 다르게 맞추면 되지.
어?
오!
뭐야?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 이렇게 셋, 이렇게 넷,
아 이렇게 같이 모양이 같이.
아니 잠깐만.
네, 다섯, 여섯.
혹시 이렇게 맞출 수 있어요? 똑같이?
네 가능.
오, 진짜요? 어, 뭐야, 보고 맞춰보실 수 있어요? 오, 대박이다.
제가 근데 조금 걸릴 수도 있습니다.
네.
네, 한번 보고 맞춰보세요. 오, 이걸 또 보고 맞추신대. 재밌다. 와, 근데 <laughs> 못 따라하겠어. 너무 무서워, 이분. 못 따라하겠어.
왼쪽 분이 하시는 게 마술이죠.
아마 그럴걸? 섭외하기로 했어. 조만간 가게에서 큐브쇼 하실 거야.
아 근데 저 저 그거 너무 좋아요 진짜.
<laughs> 가게에서. 네. 남이 섞은 걸 보면서 내가 맞추고 챔피언도 한번 또 맞추고.
참고로 원래 오늘 쉬는 날인데 오늘 엽니다.
우와!
우와!
됐다.
우와!
이거 뭐야, 똑같이 보고 또 똑같았어요.
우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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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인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다 맞나요?
우와, 예.
네. 야, 진짜
오.
우와.
대박이다. 와, 씨, 대박인데? 네.
아, 이제, 이제 진짜 배틀?
아, 하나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저도 저도 그러면 두 가지 방식 보여드릴게요.
이게 더 신기한.
예.
이게 프로분들은 항상 이렇게 앞에서 보여주잖아요.
네.
네.
여기다가 손 대고.
네.
그래서 그 방식이 이제 저는 이제 한번 가릴 거거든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준비
네, 준비.
시작.
자.
야, 이렇게 하고 넘어오는 거 하나.
뭐야?
요것도 하나 해드릴까요?
어, 네네네.
네, 네, 요것도 그냥 아까 직접 해주신 거 머리 뒤로 야, 이렇게 넘어오면 맞았다.
이것도 돼요? 어? 어, 뭐야?
오! 오!
어, 뭐야 이거?
뭐야?
마지막 제 방식. 손 안 대고 가린 상태에서 얍 얍 하면 요것도 끝.
예.
와.
에?
어이, 아니, 아니 저 마법은 못 부리는데.
어, 어이구 어이구. 네, 제가 할 수 있는 건 요 정도.
아니 뭐야 이거? 자, 근데 아까 말했잖아.
뭐야?
착착 <laughs> 착착 착착.
아, 샥샥? 네, 쫀득이가 하는 이제 샥샥 같은 느낌이 뭐냐면,
당신들 짰지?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맞추는 게 느리니까 애초에 손을 안 대는 걸 선택해요.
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갖고 굴려요. 굴리다 보면 맞아요.
오.
네.
와, 뭐야?
호호호호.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오, 신기하다. 쫀득.
이런 거 되겠다. 이것도 이렇게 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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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다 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
네.
오.
엄청 부드럽게 돼서.
어.
약간 부드러우면 진짜 또 마술에도 좀 도움이 좀 될 것 같은데.
네. 근데 결국 공식 기록은 제가 안 쟀으니까 제가 진 걸로 해야겠네요. 아씨. <laughs> 기록을 안 쟀다.
아, 그러면 깔끔하게 시작하고 해서 하기?
시작.
네, 시작하고 해서 하기.
야, 그거 될까?
저 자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신 있겠죠.
네.
네, 당연히 자신 있으셔야죠.
<laughs> 그럼 제가 먼저 하면 될까요?
이?
네.
예, 예.
근데 이걸로도 어 뭐야? 센즈 에디션으로도 기록 한번 재보고 싶긴 한데.
센즈 에디션. 이거 아까 갖고 왔죠. 이거 빡빡.
일, 근데 일단 이걸로 한번 하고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일단 이걸로. 예.
이거 그럼 섞어주시면 제가 예, 섞어주시면.
그 번외로 번외로. 예, 제가 아 본인이 그래도 저 상대를 마주자니까 본인이 <laughs> 최대한 제일 빨리 할 수 있는 그 환경으로 만들어 갖고 하죠.
와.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어, 어 그러면 이렇게 가능.
아, 이거는
아,
왜요?
한 번 한 면만 더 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야, 나를 상대로?
<laughs> 아,
야, 야, 프로 선수가, 야, 챔피언이 지금, 야, 방금 비가 와서 그랬던 건가?
아, 그니까 너무 양심 없었다 방금 진짜. 에이.
와, 아, 진짜 서운했다 방금.
아, 네, 방금 비가 와가지고 진짜.
<laughs> 비랑 뭔 상관이 도대체 큐브 맞춘 거라.
야, 장마, 장마 오면 난리 나겠다 진짜.
그러면 <laughs> 그럼 제가 크로스 맞추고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크로스 맞추고.
크로스 이렇게 맞추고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크로스 맞춰놓고.
네, 크로스 맞추고
자, 시작한 말씀해주세요.
준비했습니다.
자, 시작!
예이씨, 저거 어떻게 이겨? 야!
<laughs> 와, 아니 크로스 맞출 거 사 초네. 와.
아, 네, 오, 오 점 이. 아, 네, 오 점 이.
오 점 이? 오 점 이 초. 오케이, 오 점 이 초.
아, 여기서 사 초였나요?
야, 씨, 저걸 어떻게 이겨?
네, 여기 사 초.
아, 아쉽다.
야, 이걸 뭔 수로 이겨?
아, 이게 내가 눌러주는 속도 때문에 이게 더 빠를 수밖에 없구나.
음.
아까 몇 초였지?
오 점 이 초.
오 점 이사 초요. 오 점 이사 초.
오 점 이사 초.
네.
와. 자.
얌얌.
어차피 못 이길 건데 재미라도 있게 하자.
오케이, 준비 시작.
준비. 자. 에라이씨. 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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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됐다, 이겼다.
삼 점 이 초. 아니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와, 정확히, 정확히 이 초 차이나. 이 초. 정확히 이 초 차이나.
와.
와, 너무 빠른데요?
됐다, 됐다. 아.
너무 빠른데 이거.
비가 와서 그래요. 저는 비 오는 날 강하거든요.
<laughs> 얌얌.
아, 예.
아니 가려치기만 하면 바뀌어 큐브가.
가리면 이길 수 있어. 아,
세계 일 등.
와, 진짜 삼 점 이삼에 세계 일 등 맞습니다.
해냈다. 아, 수고하셨어.
어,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진짜 재밌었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다.
감사합니다.
아, 재밌었다. 아, 삼 점 이사 초.
야, 나 기록 세우고 간다.
네.
와, 아, 근데 승부가 안 되는 그거였는데요.
비공식으로.
그러게요. 얌, 얌얌 하면 다 맞출 줄 저 몰랐죠 저는.
아니, 얌얌이 너무 사기인데.
얌얌.
나중에 혹시 대회하다가 문제 생기면 외쳐요.
<laughs>
야, 야.
얌얌.
아, 네, 알겠습니다.
얌얌.
아.
약간 야무지게 손가락 움직이는 것도.
얍얍.
얌얌.
얌얌. 근데 진짜 이 초밖에 차이 안 나는 것도 신기하네 씨.
대박이다.
근데
네.
음.
큐브 대회에서 진짜 마술 쓰는 사람 있어요?
마술 쓰면 실격이죠.
<laughs>
<laughs>
아, 그쵸, 그쵸, 그쵸.
쫀득. 어, 그 똑같이 해가지고 똑같이 맞추기.
어, 좋아요.
네.
어, 똑같이 어떻게 그냥 아무렇게나 하셔도 됩니다.
저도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냥. 네. 아까
저도 그럼 좀 더 썼고.
아, 이렇게. 오. 아, 썸네일,
아, 저는 시, 그 흰색 십자가 그거 맞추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썸네일 나오겠다, 이거.
이렇게.
예, 오케이, 아, 좋다. 아, 좋은데요? <laughs> 아니, 개 신기하네 진짜.
아, 좋은 거야? 뭐, 뭐가 좋은 거야?
와, 진짜 개 신기하다.
우와.
여기에 이제 흰색 십자가 맞춰갖고 여기 이거까지 다 맞춰져 있어요.
아, 그러네. 아.
자, 할게요. 자, 시작.
오! 어. <laughs> 아니.
잠깐만, 나 뭐, 뭔가 잘못했어. 아, 잠깐만, 같이 해요. 예.
저희 한 번, 한 번 더 할까요?
아, 제, 제 건가요, 그거?
네.
아. 앵콜, 얍, 얍.
오, 오, 뭐야?
네. <laughs> 우리 두 번 맞췄어.
아, 같이 해.
나와서 커피나 한잔 하고 오실래요?
어, 좋, 좋습니다. 메가커피로.
이씨.
아, 쫀득님 근데 이 방법을 좀 바꾸시면 더 빠르실 것 같아요. 근데.
어, 그래요?
네.
또 공식이 또 있나요?
더 빠른 게 공식이 있죠.
나도 근데 그 인터넷에서 보던 공식.
됐다.
네. 비 왔는데도. 어우.
비워줘.
봤는데도.
<laughs>